그럼 어떻게 쓸 거냐에 딱 그 문제인 거니까. 근데 얘를 생각을 할 때 결국에 오른쪽이 근데 친다라는 패턴이 나와버리면은 사실 왼손의 이미지 찾아보시죠. 네. 음. 어, 너무 가져간다는 느낌보다 좀 더 뒤에서부터 힘 빼보세요.
네. 네.
지금 너무 가져가서
네.
떨어지니까 넘어갈 겁니다. 휘두르는 게 아니라. 네. 좋아요. 정말 주는 거고 거기서 몸이 회전해서 좀 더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써지면 잡히네. 얘 때문에 잡히네. 얘, 얘 때문에 잡힌 거지. 오케이. 오케이.
어, 거기까
오케이. 좋아요. 음. 음.
여러모로 뭔가 뭐 좀 답답한 그런 이틀이었습니다.
음. 오케이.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운동이라 그러려니 해야죠. 한번 가볍게 뭐 이렇게 좀 쳐보실까요?
네네. 예. 아이언부터 좀.
네. 음, 얼마 안 남았네요.
오늘 아침에는 제가 힘이 빡 들어갔던 것 같아서 최대한 힘을 빼면서 연습하고 오려고
네. 어, 좋아요. 네.
이렇게 덮어치는 샷이 초반에 항상 좀 나오는
음, 네.
아니, 이 정도면 사실 괜찮죠. 괜찮으세요? 괜찮으신데 필드에서 아마 영상을 편집하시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뭔가 내가 힘이 들어갈 때, 그리고 큰 미스가 나올 때 어떤 패턴들이 잘못된 미스로 나오는지 그거에 대한 거를 진짜 잘, 잘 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오히려 긴장되는 상황에서 지금 사실 이 정도 패턴만 나와도 괜찮으니까 이 흐름으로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거를 딱 구현하고 실현시키는 거, 그래서 그거를 딱 넘어서냐 못하냐 할 것 같아요. 도구를 잡았고 이 도구를 지금 어떻게 쓸 거냐에 딱 그 문제인 거니까 내가 얘를 어떻게 인지하고 이 물체를 칠 건데 이 물체를 치는 데 있어서 어떤 관점으로 내가 휘두르느냐인 거니까 그거에 대한 걸 진짜 잘 정리하셔야 할 것 같아요. 왼손으로 잘 털어줘야 하지만 내가 털어준다는 느낌에 대한 이미지를 생각을 할 때 결국에 오른쪽이 근데 친다라는 패턴이 나와버리면은 사실 왼손의 이미지는 잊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왼손과 오른손이 양손이 다 네, 잘 정리가 되어야 하는 거죠. 네. 네. 뭐 오른팔, 오른손으로만 해보실까요? 예. 털어보실게요. 네. 뭐 오른손 쳐보실게요. 저 예전에도 했지만 오른손 가볍게 치면서 네.
네.
음. 좀 더 근데 뒤에서 빼보실게요. 여기서 너무 가져간다는 느낌보다 어, 너무 가져간다는 느낌보다 좀 더 뒤에서부터 힘 빼보세요.
네. 네.
네, 그렇다고 뒤에서 쓰는 건 아니지만 약간 더 놓는다는 느낌을 더 여기다 놓는다 생각해보세요.
음, 네.
여기다, 여기다 힘을 빼고 진행, 힘을 빼고 진행. 너무 가져가서
네.
눌러야지라는 느낌보다. 네, 좀 더 크게, 네, 크게 휘두르. 네, 네, 오케이. 네, 천천히. 다시. 네. 이렇게 들어보세요. 음. 다음 스윙 해보세요. 어, 무거워요.
음, 네.
네, 더 가벼워야 할 것 같은데요.
음, 약간 조금 빨리 뻗어지는 느낌이거든요. 조금 너무, 너무 빨, 조금 빨리 뻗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빨리 뻗어지는 느낌이고, 더 뻗는다는 느낌 또한 없애보세요.
음, 네, 뻗는다.
지금 그냥 팔을 올려놓고 여기서 떨어뜨린다 생각해보세요. 올려놓고, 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제 상태에서 떨어뜨릴게요. 네, 그냥 넘어가게요. 휘두른다가 아니라, 어, 휘두른다, 아, 휘두른다 아니라 여기서 그냥 등.
<laughs> 이렇게 되는.
네, 조금 짧게 잡아볼까요?
네, 아, 네.
네, 땅에 안 닿게. 떨어뜨려 보세요. 좋아요. 네, 휘두르지 말고 떨어뜨려 보세요. 오케이. 네. 네. 그냥 헤드가, 멀리 있는 헤드가 툭 떨어진다. 네. 그 전에 저 멀리 있는 헤드가 그냥 툭 떨어져서 내가 얘를 그냥 떨어뜨려서 넘어간다. 네. 그 정도로 빼실게요.
네,
자, 여기서 팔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내 이 축으로 떨어지니까 넘어갈 겁니다. 휘두르는 게 아니라. 네. 잡아놓고 떨어뜨릴게요. 네. 돌린다는 느낌도 없고 그냥 떨어뜨려서 딱 넘어가게요. 네. 네. 그 정도로 빠졌는지 체크해 볼게요.
네,
지금 그 정도로 내가 뺐는지. 오케이. 자, 그럼 거기에 지금 여기서 제가 힘 빼면 떨어지죠.
네,
그럼 여기서 힘 빼니까 사실 뭐 뭔가 할 것도 없이 같이 내 헤드 끝이랑 내 팔이랑 같이 떨어져서 넘어가겠죠.
네.
조금만 가속 줄게요. 팔로. 팔이 여기서 뭔가 가까워지거나 이런 것도 없이 떨어지는 힘에 일부러 접으려거나 뻗으려고도 없이 떨어지는 힘에 조금만 빨리요.
그냥, 음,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네. 떨어지는 힘에, 어, 좋아요. 조금만 빨리. 어, 이 정도로 빼주세요.
네,
네. 오케이. 이 힘으로 쳐볼게요.
네.
아무것도 만들지 않고 살짝의 가속만 줄 거예요. 가속 끝. 공 친다가 아니라. 좋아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
아, 이거 뒤에서 탁 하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당연히 왼손을 잘 써서 클럽을 털어준다. 그게 주도해서 털어준다가 맞는데, 근데 오른팔이 결국 개입하면 그럼 왼팔에 털어준다조차도 할 수 없다. 지금 오른팔이 가져가야 할 이 클럽에 대한 인지가 진짜 디테일하게 잘 정리되어야 할 것 같아요. 간혹 나오는 친다란 패턴들이 아니라 진짜 놔준다란 느낌에서 네, 지나간다는 패턴에서 그냥 끝나버리셔요.
네.
네. 지금이 안 써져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공을 치는데 네, 그냥 지나갈 거예요.
아, 지금 좀
네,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어느 정도로 뺄 거냐에 대한 기준일 것 같아요. 지금 어느 정도로 뭔가 내가 팔을 정리를 해야 될까? 어떤 힘들을 정리해야 할까 해서 이 정도로 빼야 한다. 네. 그 안에서 그냥 내가 지금 놨던 힘에 여기서 가속만, 가속만 주는 거고, 거기서 몸 회전해서 좀 더 던져지는 거지, 다른 부가적인 힘들은 다 빼야 한다.
예.
지금 지나가면서 그냥 공이 탁 걸려 나간다. 친다가 아닌, 네, 놓는다로 끝나게요. 하체 회전이 도와주더라도 그 패턴이 나오셔야 돼요. 자, 공을 친다는 없습니다. 지나갈 거예요. 오케이. 이 정리를 해보세요. 오케이. 네. 그 정도만요. 네, 좋아요. 네.
네.
네. 한번 왼손 잡아볼까요? 자, 똑같죠? 우리가 잡고 놓으면 넘어갈 거고, 힘을 빼면 내 몸을 중심축으로 넘어갈 거고, 그냥 가져간답니다. 좀 더 스피드를 내준다. 네. 그게 왼손이 주도가 돼도 되고 오른손이 주도가 돼도 돼요. 근데 도구로 친다가 아니라 이 도구를 뿌릴 거다, 휘두를 거다로. 네. 도구에 대한 인지를 정리해 보세요. 좋았어요. 잘 터셨어요. 자, 우리가 양손으로 잡았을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네, 좋습니다. 툭 놓는 느낌에 약간의 가속만 줘서 오케이 해드릴게요. 자, 던지는 데 있어 딱 어떤 힘만 쓸지.
오케이. 진짜 디테일하지만 내가 정리할 수 있냐 없냐? 진짜 세밀한 센스인데 그 센스를 내가 잘 분류해서 긴장될 때 튀어나오게 하는지, 아니면 그런 상황에서 어떤 이미지를 내가 줘서 내가 그 동작들을 정리해 나가는지, 그게 잘 구현이 되셔야 할 것 같아요. 팔에 대한 본능에 대한 통제를 정말 잘 버려야 한다. 잘 버려서 놔주셔야 한다. 음, 네. 좀 몸이 좀, 높- 좀 높아졌지만 괜찮아졌어요. 약간 닫았는데, 네, 그래도 살짝 닫는 힘이 좀 빨리 나왔네요.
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네. 그쵸. 그냥 놔주니까 넘어간다죠. 그게 털리는 동작이고. 네. 오케이. 하체가 필드에서 잡히는 것 또한 하체 문제가 아니에요. 아무리 내가 하체 쓰려 해도 얘 써지면 잡힙니다. 얘 때문에 잡히는 거예요. 얘, 얘 때문에 잡히는 거지. 얘를 팔이 써지니까 하체가 잡아놓고 일단 그 힘을 다 쓰고 그 다음에 보내지는 거라 안 털리면 하체도 안 써져요. 얘를 털 수 있어야, 얘가 놔줘야 허리도 빠집니다. 네. 네. 필드에서 이 정도로 힘을 빼고 털 수 있냐 없냐. 음. 클럽의 움직임을 내가 빨리 강하게 치더라도 지금 그 터는 힘을 쓸 수 있냐 없냐. 오케이. 오케이.
이건 거의 강한.
오케이. 좋아요. 음. 음. 네. 네, 다시. 하나. 네. 음. 음. 네, 좋아요. 일단은 뭔가 메커니즘에 대한 문제는, 그렇죠. 뭔가 내 pressure가 오거나 할 때 거기서 나오는 이 손의, 저 손의 감각을, 내 손의 클럽에 대한 인지를 어떻게 정리해서 수행을 할 것이냐, 그거에 대한 딱 그 차이를 빨리 잘 정리해서 실전에서도 이 패턴을 쓸 수 있게, 더 세게 치고 이런 거는 스피드 올리면 되는데 올리더라도 좀 어떻게 올릴 거냐, 이 정리가 되고 그 패턴을 올려야 되는 거니까. 연습장에서 안 되는 게 아니니까. 네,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하체를 써야겠다 생각을 한 게 아니라 그냥 팔만 털어주세요죠. 그래도 하체는 잘 빠지는데 왜 필드에서는 하체를 써야지라고 생각해도 왜 하체가 잡힐까? 네, 분명히 뭔가 하체 이유가 아니라 다른 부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체가 뭔가 타, 잡히면서 지금 힘이 써진다가 되는 거죠. 네, 하체를 쓰지 않아도 하체는 위에가 잘 털리면 알아서 빠진다. 근데 좀 더 주도하는 힘이 이제 얘가 되느냐 얘가 되느냐 차이는 있지만, 그렇더라도 지금 하체 움직임이 됐건 필드에서 나오는 패턴의 차이가 팔이 인지하는 클럽의 차이다.
네.
십구. 음. 음.